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방티비입니다. 토방, 토방, 토방. 오늘은 예수님 말씀을 들어볼게요.
사랑으로 모든 일을 행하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믿음과 희망을 잃지 말고 살아라. 가난한 이웃을 도와라. 다른 이를 비난하지 말고 오히려 사랑하라. 겸손은 큰 덕덕이다. 용서하고 용서받을 것이다. 선을 행하며 다른 이를 섬기라. 공평하고 정의로운 삶을 추구하라. 군중 속에서도 옳은 길을 선택하라. 자기 자신을 부정하지 말라. 인내하고 희망을 가져라. 마음속에 숨긴 것이 없도록 하라. 자비롭게 대하라. 자기 자신을 깨닫고 변화하라. 타인의 부담을 나눠라. 기도하며 믿음을 갖추어라. 나눔과 관용으로 가득 차라. 자기 자신을 지켜라. 온전한 마음으로 섬기라. 거짓말을 하지 말고 진리로 말하라. 이웃을 도와 자비롭게 행하라. 자기를 포기하지 말고 노력하라. 부드럽고 온유하게 대하라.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라. 다른 이의 필요를 이해하고 도와주라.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라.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변화하라. 겸손한 마음으로 일하라. 타인의 잘못을 용서하라. 허영과 교만을 버리라. 강요하지 말고 자발적으로 나누어 주라. 자기 자신을 알라. 나약한 이웃을 도와주라. 온전한 믿음을 갖추어라. 선행으로 인해 빛나는 삶을 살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 다른 이를 이해하고 돕는 마음을 갖추어라. 자기 자신을 통제하고 규제하라. 이웃을 배려하며 행동하라. 선을 행하는 데 노력하라. 인내심을 갖추어 어려움을 이겨내라. 타인의 고난을 함께 나누어 주라. 은혜로운 태도를 유지하라. 소박한 것에 감사하라. 자기 자신을 고백하고 죄를 회개하라. 자기 자신을 통제하고 규제하라. 이웃을 이해하고 봉사하라. 소망을 가지고 살아라. 자기 자신을 감독하라.
선행을 숨기지 말고 공개하라. 남을 비난하지 말고 사랑하라. 언제나 선한 일을 생각하라. 자기 자신을 성찰하라. 겸손한 마음으로 일하라. 허영과 자만을 버리라. 온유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갖추어라. 이웃을 위해 기도하라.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수용하라. 옳은 일에 힘쓰며 노력하라. 이웃을 도와 자비롭게 대하라. 선하게 대하고 은혜를 베풀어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며 다른 이를 사랑하라. 삶의 목표를 가지고 힘차게 달려라. 선한 기운을 뿜어내라. 타인의 잘못을 용서하라. 허영과 교만을 버리라. 다른 이의 고난을 나누어 주라. 감사와 참회의 마음을 갖추어라. 자기 자신을 알아라. 선한 일에 기쁨을 느끼며 행하라. 이웃을 이해하고 배려하라. 자기 자신을 감독하라. 남을 섬기는 마음으로 행동하라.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라. 인내와 희망을 가지고 어려움을 이겨내라. 자기 자신을 통제하고 규제하라. 소망을 갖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온유하고 자비로운 태도를 유지하라. 선한 행동으로 예술적인 삶을 살아라. 남을 이해하고 함께 고민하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다른 이를 사랑하라. 선한 일을 생각하고 실천하라. 자기 자신을 성찰하며 계속 성장하라. 겸손한 마음으로 모든 일을 행하라. 다른 이를 도와주며 자비로운 마음을 갖추어라. 삶의 목적을 찾고 그에 충실하라. 이웃을 위해 기도하며 나눔을 실천하라. 선한 일에 전력으로 힘쓰며 살아라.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수용하라. 감사와 참회의 마음으로 살아가라. 언제나 선한 일에 참여하라. 이웃을 도우며 자기 자신을 섬기라. 선한 희망으로 살아가라. 자기 자신을 알고 존중하라. 다른 이를 이해하며 배려하라. 선한 일을 행하면 기쁨이 찾아올 것이다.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가져라. 타인을 비난하지 말고 사랑으로 대하라. 선한 향기를 풍겨라.
한 번 더. 한 번 더.
사랑으로 모든 일을 행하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믿음과 희망을 잃지 말고 살아라. 가난한 이웃을 도와라. 다른 이를 비난하지 말고 오히려 사랑하라. 겸손은 큰 덕덕이다. 용서하고 용서받을 것이다. 선을 행하며 다른 이를 섬기라. 공평하고 정의로운 삶을 추구하라. 군중 속에서도 옳은 길을 선택하라. 자기 자신을 부정하지 말라. 인내하고 희망을 가져라. 마음속에 숨긴 것이 없도록 하라. 자비롭게 대하라. 자기 자신을 깨닫고 변화하라. 타인의 부담을 나눠라. 기도하며 믿음을 갖추어라. 나눔과 관용으로 가득 차라. 자기 자신을 지켜라. 온전한 마음으로 섬기라. 거짓말을 하지 말고 진리로 말하라. 이웃을 도와 자비롭게 행하라. 자기를 포기하지 말고 노력하라. 부드럽고 온유하게 대하라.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라. 다른 이의 필요를 이해하고 도와주라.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라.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변화하라. 겸손한 마음으로 일하라. 타인의 잘못을 용서하라. 허영과 교만을 버리라. 강요하지 말고 자발적으로 나누어 주라. 자기 자신을 알라. 나약한 이웃을 도와주라. 온전한 믿음을 갖추어라. 선행으로 인해 빛나는 삶을 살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 다른 이를 이해하고 돕는 마음을 갖추어라. 자기 자신을 통제하고 규제하라. 이웃을 배려하며 행동하라. 선을 행하는 데 노력하라. 인내심을 갖추어 어려움을 이겨내라. 타인의 고난을 함께 나누어 주라. 은혜로운 태도를 유지하라. 소박한 것에 감사하라. 자기 자신을 고백하고 죄를 회개하라. 자기 자신을 통제하고 규제하라. 이웃을 이해하고 봉사하라. 소망을 가지고 살아라. 자기 자신을 감독하라. 선행을 숨기지 말고 공개하라. 남을 비난하지 말고 사랑하라.
언제나 선한 일을 생각하라. 자기 자신을 성찰하라. 겸손한 마음으로 일하라. 허영과 자만을 버리라. 온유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갖추어라. 이웃을 위해 기도하라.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수용하라. 옳은 일에 힘쓰며 노력하라. 이웃을 도와 자비롭게 대하라. 선하게 대하고 은혜를 베풀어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며 다른 이를 사랑하라. 삶의 목표를 가지고 힘차게 달려라. 선한 기운을 뿜어내라. 타인의 잘못을 용서하라. 허영과 교만을 버리라. 다른 이의 고난을 나누어 주라. 감사와 참회의 마음을 갖추어라. 자기 자신을 알아라. 선한 일에 기쁨을 느끼며 행하라. 이웃을 이해하고 배려하라. 자기 자신을 감독하라. 남을 섬기는 마음으로 행동하라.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라. 인내와 희망을 가지고 어려움을 이겨내라. 자기 자신을 통제하고 규제하라. 소망을 갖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온유하고 자비로운 태도를 유지하라. 선한 행동으로 예술적인 삶을 살아라. 남을 이해하고 함께 고민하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다른 이를 사랑하라. 선한 일을 생각하고 실천하라. 자기 자신을 성찰하며 계속 성장하라. 겸손한 마음으로 모든 일을 행하라. 다른 이를 도와주며 자비로운 마음을 갖추어라. 삶의 목적을 찾고 그에 충실하라. 이웃을 위해 기도하며 나눔을 실천하라. 선한 일에 전력으로 힘쓰며 살아라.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수용하라. 감사와 참회의 마음으로 살아가라. 언제나 선한 일에 참여하라. 이웃을 도우며 자기 자신을 섬기라. 선한 희망으로 살아가라. 자기 자신을 알고 존중하라. 다른 이를 이해하며 배려하라. 선한 일을 행하면 기쁨이 찾아올 것이다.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가져라. 타인을 비난하지 말고 사랑으로 대하라. 선한 향기를 풍겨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방티비입니다. 도방도방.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